건드리지 말라고 분명히 경고했어, 난. 우리는 서로에게 뽀뽀하기 좋은 이웃집 남자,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었으면 좋겠는데. 사람과 사람 사이의 일은 각자가 그린 청사진대로 흘러가 주진 않는다. 물론 예상하지 못했던 그림은 아니었지만. <laughs> 아유, 들어오세요. 아, 강민이 어디 가십니까? 아, 샤워하고 있어요. 아, 강민이 친구분이신가 보네. 그렇다면 그렇고 아니라면 아니고. <laughs> 아, 그러면 강미랑 마실라고 술 사왔는디 같이 드실래? 네 맞다. 친구분 계신지 모르고 왔는데 이분이 열어주셨다. 아, 그래? 나 잠깐 옷 좀 갈아입고 올게. 아, 그럼 저도 옷 좀 갈아입고 오겠습니다. 뭔 생각이야? 왜? 재밌어 보이길래 열어줬지. 갑자기 왜 이러는데? 대충 놀라고 그냥 뒀더니 소꿉놀이를 하고 앉아있을 줄이야. 네가 상관할 바 아니잖아. 오늘은 그냥 돌아가. 우리 볼 일이 아직 남아있지 않나? 그게 그렇게 중요하셨으면 문을 열어주질 말든가. 좋은 말로 할 때 꺼져. 알콩달콩 소꿉장난질 하시느라 얼굴을 그렇게 안 보여주신 거야? 네가 상관할 바 아니잖아. 넌 나랑 같이 놀아줘야지. 이런 식이면 나도 곤란해. 네가 그런 말 할 자격이 있어? <laughs> 촌스럽게 왜 이러실까? 세련되게 가자고, 세련되게. 지금 네가 하는 짓은 촌스러운 짓 아니야? <laughs> 나 없이 잘 살 수 있을 것 같아? <laughs> 뭐? 그래, 오늘은 일단 가드릴게. 근데 이런 소꿉장난 너랑 안 어울려.
전 이만 먼저 가보겠습니다. 아, 진짜 얘? 같이 놀면 좋을 텐데. 아유, 강민이가 몸이 안 좋다고 하네요. 진짜가. <laughs> 또 봐요, 우리. 간다. 몸조리 잘하고 오늘은 푹 쉬어. 니 아픈 줄도 모르고 내 술이나 사왔네. 어디 아프노? 몸살 걸린 기가. 감기? 약 사다 줄까? 아니, 그런 건 아니고 그냥 좀 피곤하네. 저녁은 묻나? 내가 죽이라도 좀 만들어줄까? 아니야, 오늘은 그냥 혼자 쉬고 싶네. 아, 그래. 알겠다. 푹 쉬고. 뭐 갑자기 아프거나 그러면 전화. 아, 번호가 없다 참. 번호 아니다. 아, 일로 전화해라. 알았지? 갑자기 아프면 전화해래. 내일은 꼭 건강하게 보자잉. <laughs> 왔어? 뭐야? 왜? 못 볼 걸 봤단 표정이다. 어떻게 알고 왔냐고. 이사하던 날. 아, 친한 친구인데 서프라이즈 좀 해주려고요. 주소 직접 물어보면 재미없으니까. 주소 달라고 할 때 곱게 줬으면 이렇게 구차할 필요까진 없었잖아. 심플하게 좀 가자야. 이런 식으로 찾아오면 내가 반겨주기라도 할 것 같았냐? 왜? 우리 여태 잘 맞았잖아. 이제 와서 1억이야? 응? 넌 꼭 들어가자 일단. 뭐가 당황스러워서 저렇게 허둥지둥 나가냐. 술도 다 놓고 가고. 미안하게.